지난해 연말부터 시작된 전국 불안정, 또 무안 항공기 사고 이런 여파로 지역 경제가 활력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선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재정 확장 정책의 일환으로 지역사랑상품권, 지역 화폐를 적극적으로 조기에 발행을 해서 시중에 좀 이렇게 재정이 많이 풀리도록 그렇게 하는 효과와 또 시에서 여러 가지 예산을 상반기에 아주 집중적으로 집행을 해서 지역 경제 활력을 계속 살려나갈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여 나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 지역의 건설업체나 여러 가지 업체가 여러 가지 공사나 또 여러 가지 물품 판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역업체가 우대받을 수 있도록 지역 기업체 수주율을 높여나가서 어쨌든 우리 지역의 기업체, 상권, 또 식당 이런 데가 제대로 살아나서 우리 지역 경기가 올해도 문제없이 흘러갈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여 나갈 계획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제 이달 말경 우리 설 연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번 설 연휴는 일주일 내지 열흘이 될 정도로 아주 긴 연휴가 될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우리 시민 여러분 가족들과 친지들과 함께 즐겁게 보내시고 또 올해의 건강과 행운을 함께 빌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연휴 기간 동안 외부에서 우리 지역에 많은 관광객이 찾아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관광객들의 불편이 없도록 또 우리 지역에서 많은 소비를 가능한 할 수 있도록 친절하고 또 깨끗하고 바가지 없는 그러한 이 상권이 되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에서는 연초부터 우리 지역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지역사랑 상품권을 적극적으로 발행하고 또 저희들 재정을 조기에 집행을 해서 우리 지역에 조금이라도 경제 활력을 잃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누구 아, 오셨네. 저 팀장님 아신다. 시장님 자리가 어디예요?
사장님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그에서 왼쪽 허리 쪽. 다시 오른쪽 어깨에서 왼쪽 허리. 그게 오른쪽이죠. 찍찍이가 있어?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이분은 몸이 좋네.
자, 찍겠습니다.
예. 27만 원 받았습니다. 이거는 30만 원, 30만 원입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어머니, 이거 선물 받아가세요.
잠깐만요. 첫 손님인데.
시장님.
요것도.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29번 창구로 가세요. 9번.
그러면 이거 만들어서 아니 이거.
아, 요거.
약해? 왜 안 파냐고 물어보신다고. 주사님의 걱정을 안심시켜주기 위함이다.
이거는 하나.
자, 두 분. 어머니 신분증 보세요. 하나 드릴게요.